자, 민영이는 이제 여러분 어쨌든 우리 모두는 이 요절을 먼저 외워야 돼요. 내가 길을 찾아야 돼, 먼저. 인생의 길을. 그리고 과거, 현재, 미래 해방받아야 되고, 사단이 우리를 영원히 사단에게서 승리할 수 있는 이 요절을 배우고, 어디서 있었나? 여기 있었기 때문에 이 문제답 요절을 외워야 돼요. 우선은 요 답부터 외우세요. 그렇죠? 자, 오늘 언약 밖의 갱신, 언약 속에 갱신. 자, 갱신해야 되죠. 신명기 29장 1절에서 9절. 제일 우리가 이제 복음이 정리돼야 되겠죠. 살아가면서 나에게 가장 기쁜 소식이 뭐냐? 예수 얘기 들어야 돼요. 한 예수 얘기를 한 2주 안 듣고 왔더니 애가 강팍해진 거야. <laughs> 그래서 예수 얘기 들어야 기쁜 소식이에요. 그가 나에게 뭘 줬냐? 그리스도 일을 하셨다니까요. 그렇죠? 아무리 이 얘기 단어를 쓰면 안 돼. 내 인생에 나는 주인을 찾았다. 어쩔 수 없어요. 길을 찾았다. 주인을 찾았다. 난 자유하다. 난 사단을 안다. 사단 이겼다. 이게 돼야 돼요. 교회를 다니는데 이거에 안 되면은 구름 잡는 신앙생활. 뜬구름이야, 뜬구름. 그리고 내가 예수를 믿는데 왜 예수를 잘 모르냐? 예수가 나에게 주인 되시고 해방을 주시고 사단을 이기셨다. 이걸 꼭 정리돼야 되죠. 그렇게 이것만 되면은 내가 사실은 내 자신의 영적 파수꾼이에요. 모든 것, 가정, 내 자신을 지키고 가정을 지키고 내 가문을 지키고 세계를 지킬 수 있다니까요. 파수꾼이라. 그래서 말씀을 늘 보는 거예요. 복음이 어디 있느냐? 성경에 있다니까. 그래서 말씀이 자꾸 조금만 각인되면, 오늘 말씀에서도 이게 딱 각인되면은 그걸 두고 내 인생에 뭔가가 말씀이 편집됐다 이러는 거예요. 그리스도만 각인돼도 돼요. 이게 편집되면 성경 보이고 사람 보이고 다 보이죠. 그래서 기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린 절대 기도의 힘이 있어야 돼요. 그걸 가지고 뭐라고 말하느냐? 영적 힘이라고 그러죠.
영적 힘이 있어야 돼요. 다 가졌는데 보이지 않게 영적 힘 없으면요, 어디에 있냐? 사단에게 눌린다니까. 예수 얘기 안 들어도 사단에게 잡히는데 이 기도 힘이 없으면 여지없이 파고들어요. 그래서 나 아닌 행동을 하는 데는 뭔가가 있다니까, 어둠의 세력에. 그래서 영적 힘이 있으려면 제일 쉬운 대로 제가 가르쳐 주잖아요. 삼중직. 그냥 선포하세요. 그리스도 삼중직. 자꾸 선포하세요. 요절을 외우고 입으로 선포하세요. 나는 길을 찾았다. 해방받았다. 난 승리했다. 그래서 요절 선포하고. 그러다가 강단 제목이라도 늘 기억해야 돼요. 나는 언약 속에서 갱신할 거야. 이거 딱 잡으면 돼요. 언약 속에서 왜 갱신하냐? 메시지 나중에 나오겠지만 다 줬다니까요. 내가 너를 형통케 하겠다 했다니까. 강단만 좀 잡으면 돼요. 그래서 조금 더 나아가는 것이 구원의 길, 있죠. 구원의 길을 자유자재로 그냥 외화도 써야 돼요. 죽을 때까지 하세요. 쓰고 암송하고 하면은 그냥 나도 모르게 저 가지고 사람을 살려요. 불신자 살리는 길이에요. 그죠? 그럼 내가 실제 뭘 가졌느냐? 축복을 엄청 가졌다니까. 뭐 예수 믿는데 불평하고 다시고 할 게 없어요. 가진 게 너무 많아서 구원에게. 근데 지금은 또 7대 여정 이거 가지면 성공 비결이라니까. 성공 힘이 있어야 된다. 힘이. 그게 기도죠. 그래서 조금만 기도하면 어떤 일이 있냐? 하나님 계획을 발견한다 그래서. 그걸 두고 설계를 한다 그래서. 아, 내가 예수와 더불어 내 하는 일에 아니면 내 인생에 딱 설계가 나오는 거야. 예, 저는 그랬어요. 아, 내가 좀 예수님을 쉽고 간단하게 소개할 수 있는 이걸 없을까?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느낀 게 일단 두 개 문제답만 얘기한다니까. 그러면 계획이 보이죠. 전도. 전도가 뭐냐? 아주 그냥 죽은 자 살리는 거예요. 왜? 전부 다 왜냐? 병들었게 뭐냐? 뭐 사람들이 다 병들었어. 그리고 정말 영적으로 육적으로 병들었기 때문에 이 자들을 살리기 때문에 그걸 두고 뭐라고 하느냐? 영적 의사라 그래요. 의사는 의사인데 영적 의사라. 전도가 뭐냐? 그리스도 가지고 영적 의사라니까. 그 우리를 보고 대사라 했다니까.
너는 내 대신 예수 대사해라. 이렇게. 너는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람을 좀 살리라. 의사로서. 영적 의사죠. 이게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그리스도 주사만 가지고 사람 다 살린다니까. 그래서 이번 주에 뭐라 하셨냐 하면 정말 영적 의사 파수꾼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사람 때가 되면 사람을 붙인다 했다니까. 그래서 이 파수꾼이란 단어, 이런 단어가 얼마나 감사해요. 아, 그렇구나. 예수 한번 알았는데 정말 이런 엄청난 단어가 우리에게 있구나. 그렇죠. 그래서 살리는 거야. 살리는 사람이라니까. 그래서 내 현장의 모든 현장에서는 디자인을 할 수 있죠. 내 업을 가지고 디자인을 하는 거라. 여러분 조금 어떻게 디자인하냐. 말씀 하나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 가지고 조금 기도해서 내 현장에서 하나님 내 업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해주세요. 내 하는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증거되게 해주세요. 그것만 기도해도 돼요. 자, 우리 후대 세월이 많이 가면 애들이요 절대 안 돼요. 어쨌든지 어릴 때 예수 그리스도 각인시켜요. 솔직히 요것만 안 하고 프로그램 다 하거든요. 아이들 주일학교 다 하는 게. 근데 아이들에게는 요것만 각인시키면 돼요. 예수가 누구지? 나한테 꼭 필요한 게 뭐지? 예. 근데 딱 상태가 안 좋으면 이거 선포하는 거 싫어해요. 놀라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딱 그리스도만 각인하면 어땠냐? 뭐라 했느냐? 오늘 엄청난 영적 서밋이라니까. 아이들이 공부 잘해서 서밋도 돼야 되지만 영적 서밋이 되면은 캐릭터가 다르다니까요. 아, 나는 서밋이 돼야 되겠다. 캐릭터가 다르다니까. 그치? 그렇게 자세가 다르다니까. 그러다가 조금 메시지가 있다. 메시지 다른 거 없죠? 그리스도만 정리되면 돼요. 그러면은 타임이 있어. 서밋 타임이 뭐냐? 조금만 기도하면 돼. 조금만 잘 때, 막 잘 때, 밥 먹을 때, 그것만 해도 돼요. 그것만 해도 5번이라. 아침, 저녁으로, 그리고 세 번 먹을 때. 타임이 기도라니까. 그러면서 이 아이들에게 자꾸 그릇을 심어주는 거야. 너는 세계의 그릇이야. 그 뭐냐? 그릇 237이라는 거야. 237 세계잖아. 너는 237이 빛이다 하고. 그리스도만 각인시켜주면 어느 날 이 아이는 영적 서밋으로 큰다니까. 예수가 어릴 때부터 필요하다고요. 아이들에게. 예.
우리가 그래서 후대에게 오늘 어제 그 기도수첩에 그랬죠. 정말 아이들에게 부모가 말하는 거, 부모가 생각하는 거, 부모가 사는 삶 다 그대로 보고 듣고 느낀다잖아요. 그래서 자꾸 예수 얘기만 해줘도 돼. 그 돈 안 드는 거, 돈 들여서 세상에 공부를 오만 걸 다 시키는데 막 시간만 나면은 하나님 얘기해 줘야 돼. 오늘 얘기해 주면 돼요. 이 얘기. 자, 오늘 서론에서 제일 중요한 게 기억해야 될 것은 신명기는 자꾸 새로 각인해라. 새로 아니면 계속 출발해라. 새로 출발해라. 이 뜻이에요. 그게 얼마나 좋아요. 내가 잘못했든. 여러분, 복음은 과거를 묻지 않습니다. 다 끝났어요, 우리는. 그래서 해방받은 거야. 그러면 뻔되지 않냐? 그러면 계속 또 죄짓지 않냐? 천만에요. 그리스도가 내 것이 되면은요, 딱 분별하고 살아요. 제가 먼저, 제가 얼마나 무서운데. 그죠? 새로운 각인, 새로 출발해라는 거야. 왜 이렇게 하느냐? 오늘 9절입니다. 엄청난 얘기를 줬어요. 이것만 잘 기억하면 돼요. 9절에 보면은 내가 말씀만 지키고 내 안에 있으면은 언약을 지켜라. 만사 모든 일을 형통케 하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 자식이 금쪽 같은 자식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볼 때 금쪽 같은 자식이라니까요. 금쪽 같은 자식에게 다 줘가면서 모든 일에 형통하게 하겠다. 이거를 딱 잡아야 된다니까요. 그렇죠? 이번 주에 아, 내가 어렵고 힘든 일 괜찮아. 하나님은 말씀에 뭐랬냐? 모든 일을 형통케 하겠다. 그거 잡으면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또 어떻느냐? 문제도 많고 이 광야 생활에 어려움이 많아. 어려움이 많아요. 근데 이것들의 뿌리를 좀 보면 알아야 될 게 뭐냐? 틀린 길이에요. 틀린 길도 있지만 틀린 언약도 있어요. 자, 틀린 길. 언약 밖에는 복음 대열이 아닌 거야. 복음하고 상관없어. 성공이야. 복음하고 상관없어. 사단 문화에 젖어 들어있어. 복음하고 상관없어. 내가 중요한 거야.
여러분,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내가 있어요. 그렇죠? 하나님 없으면 우리는 너무 더러운 인간이야. 그래서 불신자들은 죽어도 좋으니까 성공하려잖아. 죽는 줄도 모르고 성공하려는. 이게 틀린 길이라니까. 틀린 언약이라. 그러니까 제일 증거가 뭐냐? 염려하는 거야. 이 틀린 길은 염려하고 계속 고민하고 문제를 잡고 있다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다른 게 뭔 줄 알아요? 아, 문제? 기도 제목이다. 이러는 거라. 어? 얼마나 좋아. 아, 문제? 기도 제목이다. 가야마. 그래서 사람들이 이렇게 사는데 또다시 그래. 너희들에게 구좌를 주면서 형통의 복을 주겠다. 형통을 복을 주겠다. 잊어버리지 마라. 절대 잊어버리지 마라. 그래서 제일 우리가 또 이제 좀 해결해야 될 게 뭐냐. 해결할 게 있어요. 한 세 가지가. 그게 언약 밖의 갱신. 이거는 실패예요. 인생도 실패고 나라도 망합니다. 그죠? 실패라. 이게 자꾸 여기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실패가 뭐냐? 가짜 언약이라 그래요. 예, 오늘 메시지에서 가짜 진짜가 나오죠. 그게 언약 밖에 아무리 갱신하고 노력해봐야 새로 시작해봐야 이는 가짜 언약이라는 거예요. 복음 밖에 있다. 언약 속의 갱신은 복음 안에서 계속 갱신해서 서밋이 돼버리죠. 그죠? 가짜 언약. 그런 주제에 만약 자꾸 우상을 숭배해요. 우상에 절하고 또 많으냐 계속 또 불평 불만하다 보면 반역자가 되는 거예요. 이 원망 불평이요, 꼭 이게 반역으로 나옵니다. 그죠? 원망 불평. 아, 막 염려하거나 막 이런 것들이 자꾸 사단의 통로가 되죠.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좋은 일 나쁜 일 관계없이 그냥 내 입에서 감사가 나야 돼요. 여러분, 제가 <clears throat> 우리 교회를 후원하고 기도하시는 맹인이 있어요. 저는 그분 생각하면은 참, 그 또 교사를 하는데 얼마나 힘들어. 어떤 때는 막 실피철이 터지고 이렇대요. 그래서 아, 그래. 우리는 눈으로 보는 거, 귀로 들을 수 있는 거, 내가 걸을 수 있는 이거 뭐든지 예수 믿는 게 감사해야 돼. 이런 갱신들이 해야 되죠. 그죠? 그러면서 우리가 또 해결해야 돼. 신앙생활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느냐? 꼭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돼요. 내가 좀 하나님께 집중을 해야 돼요. 여러분, 의사 되는 게 한 30년, 25년 걸리잖아요. 예수를 25년 제대로 알면은 이거는 기적이 일어난다. 제가 솔직히 제가 변화된 것이 따지고 보면 한 25년, 30년밖에 안 돼요. 근데 저는 어느 정도냐? 그냥 늘 생활이 딱 성경 보고 기도는 체질이 돼 있다니까. 그냥 내가 좋아서, 나는 목사라서 아니에요. 예수가 좋아서 말씀을 보고 기도한다니까. 이 하나님께 조금 집중하다 보면은 말씀 흐름이 보인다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 사단 이거 모르고는 세상 성경도 제대로 안 보여요. 이게 보이니까. 근데 오늘은 무슨 흐름이냐? 내가 말씀만 조금 예수 그리스도만 알면, 아버지 조금 알면 내가 너를 형통하겠다 이 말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이 복음만 열리면요 다 보인다는 게 다른 거예요. 다 보인다니까. 자, 본론에서 세 가지를 말씀하시죠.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은 새 언약을 주겠다. 새 언약을 주겠다. 예. 너희들이 지금까지 못 깨달았는데 새 언약을 주겠다. 4절입니다. 아, 지금까지 너희들이 아무리 말해도 듣는 귀도 없고 보는 눈도 없고 깨닫는 이 머리도 없고 이랬는데 내가 정말 다시 새 언약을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여기에서 나타나는 너희들의 고난과 문제, 제발 이제 하나님 방법으로, 하나님 방법. 제일 쉬운 게 예수 그리스도. 언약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네 문제를 해결해. 여러분, 하나님 경제 문제의 주인 되어주세요. 경제 문제에서 내가 해방받게 해주시고 경제 문제를 장악하는 사단 흑암이 역사하지 않게 해주시고 그러시면 돼요. 근데 자꾸 뭐하냐? 이제 이게 열려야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그래서 뭐하냐? 그리스도가 내 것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증거가 뭐냐? 잘 봐봐라. 강대국이 있잖아. 지금 큰 나라가 5나라 있어요. 애굽, 바벨론, 블레셋, 뭐 나중에 아람, 또 이 로마라. 이 강대국을 누가 이겼느냐? 소수의 복음 가진 사람. 복음 가진 사람 승리했다니까. 대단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새 언약이 뭐냐? 걱정하지 마라. 듣고 보고 깨닫는 것이 예수 안에 있다. 예수를 알면은 지금까지 이 사람들이 승리한 거는 언약 잡고 기도의 비밀밖에 없어요. 그죠? 그래서 그러면서 지난날의 증거죠. 여러분 이거 내가 지금 좀 여러 가지 어렵다 이러면 내가 어디서 구원받았느냐, 구원의 증거부터 찾아야 돼요. 맞죠? 그 어디서 왔냐? <gasps> 야, 내가 하나님 몰랐으면 얼마나 방황하고 살았겠냐. 하나님 몰랐으면 내가 절대 제 문제 해결 못해요. 사단이 얼마나 갖고 노는지 이 사단에 잡혀 있어도 모른다니까. 그렇게 지난날의 증거가, 그래서 이거를 들고 막 너 애굽에서 출애굽했지 않냐? 너 10가지 재앙 해결했지 않냐? 그리고 정말 절대 해결 안 되는 홍해 건넜지 않냐? 이 구약을 왜 말하느냐? 너희들이 늘 잊어버리지 마라. 너희들은 어디 있었느냐? 창세기 3장, 6장, 11장에 있었다니까. 성공이면 단 줄 알고 사단 문화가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고 사단에 끌려다니는 거야. 그리고 정말 하나님 없어도 된다. 새 문화가 뭐냐? 너가 중요하다. 이게 지금 3단체입니다. 그런다니까. 지난날에 그걸 잘 증거를 바라는 거야. 그러면서 오늘 증거를 잡아라. 자, 오늘 증거는 뭐냐? 5절입니다. 5절인데, 참 우리가 지금까지 잘 보셔야 돼요. 이 구원의 증거가 있다면은 내가 오늘 있고 없고 관계없이 이곳까지 왔잖아. 그래서 찬송가 이전에 주님을 몰랐다, 그 찬송이 있어요. 참 지난날에 돌이켜보면 너희들이 광야 40년에서 우리가 계속 우리가 광야잖아. 죽을 때까지가 우리가 40년이 아니라 몇 년이 되든지 간에 굶지도 않았고, 너희들이 굶었냐? 굶지도 않았다. 옷이 헐벗었냐? 옷이 없었냐? 이러지도 않게 하나님이 인도하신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지난날에 우리를 절대 해결하지 못하는 것에서 빠져나오게 하셨고 늘 우리에게 복음을 주겠다는 거야. 새 언약이 뭐냐? 새로운 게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는 그리스도. 그렇죠? 그래서 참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좀 증거를 좀 조금 대라 하면은 뭐냐? 교회가 중요해. 없는 가운데도 성막지요. 아무것도 없는데 성막지요. 어? 거기서 뭐하냐? 절기 지키라. 너 구원에 감사하고 살아. 절기가 감사절이에요. 그죠? 그리고 언약궤 잊어버리지 마. 그 안에 꼭 말씀 있어. 그리고 절대 안 죽어 너네들 생명의 양식이 있어. 그리고 능력이 있어. 썩는 지팡이 있다. 이런 것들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니까요. 오늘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지난날에도 구원받은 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이 엄청난 과거를 얘기하면서 너희들의 영원히 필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야. 이 복음은 지난날의 새 언약이 뭐냐? 예수. 형통케 되는 게 뭐냐? 예수 알아가면 돼요. 그렇죠? 결론적으로. 예. 정말 진짜 아까 가짜는 언약 밖의 갱신이죠. 진짜 시작해라 했죠. 어떻게 하면 되느냐? 진짜 시작하는 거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내 인생 되고 조금 기도하면 돼요. 그리고 난 정인으로 살겠다. 이 결단만 하면 돼요. 이게 그리스도가 편집되고 조금 기도했더니 설계가 되는 거야. 아, 말씀이 편집되고서 내 현장에서 정인으로 현장에서 뭐하냐? 디자인하는 거예요. 인생을 이렇게 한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아, 나는 말씀 가지고 내 인생을 편집하고 설계하고 디자인하겠다. 대단한 거예요. 이렇게 시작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만 시작하면 돼요. 사람 보지 말고 사람 중심하지 말고 하나님 능력 믿어라. 아멘. 예. 우리는 사람 말에 너무 많이 휘둘리고 얼마나 많은 말을 하는데 하나님은 말씀은 뭘까 이번 주에 형통케 하신다 했어. 나 지금 어려워요 하나님. 나 너를 형통케 해. 내 말 들어. 너 귀가 열리면 눈이 열리면 생각이 열리면 예수에게 집중돼야 하는 거야. 아멘. 기도하죠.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죽을 때까지 언약 속에서 갱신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새 언약 그리스도를 이미 주셨습니다. 지난날에 절대 못 빠져나올 죄와 저주 사단에게 빠져나올 수 있도록 길해방 승리에 구원 주신 주님, 미래에도 오늘도 우리는 예수가 필요합니다. 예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237 치유 서밋의 증인의 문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권세 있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